안녕하세요, 어리벼리입니다. 저는 지금 중국 장춘에 있고요. 어, 오늘 어디 갈 거냐면 여기 장춘에 십삼 위안짜리 뷔페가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이천오백 원, 미국 달러로 하면 일 점 팔 달러 정도 되거든요. 엄청 저렴한 돈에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뷔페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있는 가격대의 뷔페도 한번 가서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가격대가 있다고 해봤자 이만 원, 삼만 원 정도밖에 안 하지만 뭐가 다른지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렴한 십삼 위안짜리 뷔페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면 좋은 점이 그 우리나라도 한식 뷔페 가면은 그 한국에서 먹는 반찬들 나오잖아요. 근데 중국도 중국 집에서 먹는 가정식 그런 반찬들이 나오니까 저는 그런 게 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십삼 위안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얼굴 건 거면 좀 자신 있는 건데. 뜨거워. 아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이렇게 생겼네. 맛있어 보인다. 계산을 먼저 하고 여기서 계산하는 건가 봐요. 이야.
收款，
谢谢.
请在手机上输入密码。
시판을 받았습니다. 오, 자리는 이런 데도 있고 많네요. 가보자. 음, 튀김 같은 것도 있고 토달복, 제가 먹고 싶었던 토달복도 있어요. 이렇게 바로바로 얹어주시나 봐요. 이렇게. 아, 여기서 시식해보고 가져가시는데? 이거 좀 주고. 가지 요리도 맛있어 보여. 가지도. 한, 한 하나만 더 보고 갈게요. 이렇게 팠고요. 와, 엄청 많다. 종류가 진짜 많아요. 그 비닐에 이렇게 돼 있어요. 밥은 조금만. 일단 밥만 먼저. 잘 먹겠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하나씩 먹어볼게요. 토달복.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중국에서. 음, 와, 맛있다. 간이 딱이네. 이게 십삼 위안이면은 매일 오고 싶을 것 같은데? 음, 마파두부. 야채부터 고기까지 종류가 많아요. 계속해서 리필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건 뭐지? 음, 와, 엄청 맛있어. 다들 밥을 한 솥 퍼서 먹는데요?
이렇게 먹고 또 먹을 수 있대요. 이천오백 원에 이게 말이 되냐고. 이 무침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음, 어, 짜다 이거는. 밥도둑. 와, 이 친구가 진짜 맛있어요. 국도 한번 가져와 볼까? 국. 찌개 좀 가져가야겠다. 닭고기? 이건데 먹어볼게요. 뭔지 모르겠어. 닭가슴살? 조금만 이렇게. 어, 여긴 만두랑 마늘도 있어. 무슨 맛이지? 음, 엄청 향, 향신료 많이 넣은 닭백숙 맛이에요. 이게 진짜 미쳤다. 한 판 더 먹으러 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게 계란 같은데 계란 맞네. 계란 껍질을 붙여서 요리를 하셨네. 음? 음. 계란찜 똑같네. 여기는 음식 남-, 남기면 벌금 이런 거 없나? 음. 음. 마라샹궈 같아요. 이천오백 원에 마라샹궈도 먹을 수 있다. 튀김. 음, 얘는 좀 고기 냄새 난다. 돼지 냄새. 저처럼 혼자 오신 분들도 많고 애기들도 밥 먹으러 오고 그러네요. 저는 다 먹었습니다. 여기가 열 개, 여기가 열 개, 열, 스무 개, 스물두 개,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반찬은 거의 서른다섯 개에서 서른네 개 정도 되네요. 계속 추가로 얹어주기 때문에 더 늘어나는 거죠. 잘 먹고 갑니다. 꽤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먹네요. 그러면은 이번에 십삼 위안짜리 뷔페에 가봤으니까 다음은 한 이백 위안 정도 되는 뷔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날이고요. 어제는 저렴한 뷔페 갔다 왔잖아요. 오늘은 열다섯 배 정도 되는 뷔페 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호텔이었네요. 점심 뷔페는 미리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해요. 하루 전에 예약해서 오늘은 못 먹고, 그러면 저녁 뷔페가 있는데 저녁 뷔페는 할인받아서 삼백팔 위안짜리를 백구십오 위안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예약 없이도 밥을 먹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금 여기서 예약을 했고요. 어, 이따가 다시 저녁에 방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오백 원과 육만 원의 차이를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다시 호텔에 왔습니다. 되나? 보자, 여기가 맞았네요. 우와, 이렇게 국처럼 먹으시는 분들도 있네요. 생각보다 엄청 크진 않은데 괜찮네요.
그럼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고기를 구워주고 계시네. 여기는 면, 면 요리, 상추도 있고. 빨대 같은 걸로 뭘 예약을 하나 봐요. 고기, 피자, 빵도 있고, 파스타도 있고요. 여기 먼즈도 있네요, 먼즈. 그리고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뭘 만들고 있네요. 만두 같은 거 같은데. 그리고 여기 고기가 또 있네요. 어, 이거 오리창자인데 오리창자도 있고. 여기 고기 하몽, 하몽인가? 하몽을 직접 해먹는 것도 있네요. 여기 샐러드, 어, 과일, 어, 용과랑 사과랑 오렌지랑 있네요. 되게 생각보다 조금씩 갖다 놓네요. 오, 요리들. 프라이 비프, 미트볼 같은 것도 있고, 헉, 족발 요거 하나, 생선 요리, 새우도 굽고 계셔요. 요거는 한방탕인가? 어, 생회도 있나 봐요, 회. 해산물들. 여기는 케이크 있어요, 케이크. 와, 그냥 케이크 만들어 놓은 거 그대로 있네요. 퍼서 먹으면 되나 봐. 이것도 해 먹을 수 있고, 이런 젤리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아이스크림이 있네요. 사만 원대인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제가 너무 기대를 했나? 기대보다는 뭐 그냥 그런데, 아, 이거, 이거를 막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요걸, 요거 해먹는 건가 봐요, 요리를. 어, 담아보자. 아니야, 샐러드부터. 음, 새우장 같은 것도 있다. 와, 이거는 닭다리 하나가 살벌한데? 소세지. 하몽도 한번 썰어볼까? 족발 해체쇼. 엄청 부드러워 보이네. 두부인가? 스시를 가져가겠습니다. 어, 기름 많은 걸로 가져갈까? 이걸로 가져가야겠다. 첫 접시는 이렇게 떴습니다. 생각보다 뜰만한 게 그닥 없어요. 나 오히려 저는 십삼 달러짜리 거기에서 많이 펐던 것 같아요. 뭔가 여기는 장벽이 좀 높아 보여. 일단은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연어는 좋다. 연어가 얼었네. 음. 중국 사람들 쿠쿠 가면 환장하겠는걸? 솔직히 가성비가 쿠쿠가 더 좋은데?
하모, 족발. 물 같은 건 없나? 음료는 뭐가 딱히 없나 봐. 커피가 다네요, 커피. 음료는 여기 있네요. Grape 주스, 밀크티, 그린 tea. 탕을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제 보통 중국에서 뭐 뷔페 나오면은 막 새우 쏟자마자 막 손으로 집어가고 난리 나잖아요. 그런 광경은 없네요. 여기에 그렇게 널려 있었는데 없어졌네. 아, excuse me.
We have two.
Choose?
Um, you can
아, choose soup? 아, 선택을 해야 되나 봅니다. 아, choose?
you can choose.
아, this one.
Okay, okay.
Thank you. 매운 소스랑 그거 두 개 중에 선택해서 먹는 건가 봐요. 아, <laughs> 谢谢. 이걸 켜주시나 봐요. 谢谢. 이걸 켰으니까 고기를 가져와야겠죠? 오리창자가 진짜 맛있어. 오리창자, 고기. 여기는 소스 만드는 건가 봐요. 이 자리에 번호가 있어요. 이 번호 이걸로 해서 먹는 거구나. 빨대가 아니라. 그러면 나도 하나 고기를 예약하러 가야겠다. 고기 구워주는 데가 있거든요. 예약을 하고 싶은데 언어가 딸리니까 못 하겠네. 어, 끓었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약간 싱거운데 이 소스를 찍어 먹어야겠네요. 싱거워요, 싱거워. 콜라 먹고 싶다, 콜라. 아, 음료수도 그냥 가져가는 거였어. 먹어도 되나 봐요. 뭐 칭따오도 있고. 오, 저는 제로 콜라. 고기 양꼬치 좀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물어볼게요. 어, 김치도 있어, 김치. 정신없이, 정신없이 담아가긴 하네요. No?
One, two, three, four.
아, how many? 어, three.
Three.
예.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어, 영어 하실 줄 알아. 삼 개 주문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그 음료 퍼먹는 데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없어서 의아해했거든요. 왜 차밖에 없지, 주스밖에 없지 했는데, 근데 아니었다. 그냥 가져가서 먹어도 되는 거였다. 심지어 맥주도 있었다. 싱거우니까 간장을 찍어서 먹어야겠다.
이 하몽은 맥주 안주네, 맥주 안주요. 오리창자. 하이디라오에서 먹고 진짜 놀랬거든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나 싶었어. 제가 내장류를 좀 좋아하나 봐요. 응? 응. 아, 谢谢. 양꼬치 주셨습니다. 세 개. 어, 재밌다. 중국 뷔페에는 양꼬치가 있구나. 음. 음. 숯불 향이 지대로입니다. 어떻게 나 벌써 배불러. 뽕 뽑아야 되는데. 일단은 그 십삼 위안 뷔페랑은 다른 점은 이렇게 직접 주문해서 메뉴가 나오는 게 있고, 고기를 일단 직접 구워주고요. 그리고 스시, 초밥 종류도 있고 디저트도 많다. 디저트 케이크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근데 뭐 거의 열다섯 배 차이 나는 가격이니까 이 정도는 있어야죠. 한 끼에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솔직히 우리나라 호텔에서 먹으려면은 그래도 적게 주면 칠만 원이고 한 십만 원 정도는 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긴 사만 원이 가능하네요. 새우구이 주실 수 있나요? 谢谢. 어, 비닐봉지 같은 거 있던데. 에, 일단은 차가운 애들부터. 새우, 새우, 새우. 구이, 구이. 이 녹진한 봐요. 버터구이인가 봐, 버터구이. 이것만 많이 먹어도 뽕 뽑겠는데요? 음, 홍합, 홍합. 조개가 있어. 맛있지? 이런 요리가 있네요. 이거 하나 먹, 가서 먹어봐야겠다. 얘도 가져다 놓고, 이거 아까 제가 떴는데 여기서 썰어주고 계셨어요. 음, 음? 이거 그거 아닌가? 병어? 맞는 것 같은데? 화향이 살짝 나면서 피자. 빵 같은데 그냥? 음, 이건 피자 아니야. 피자 빵이야, 빵. 아니, 이번에 처음으로 상추 들어간 마라탕을 먹어봤는데 이게 은근히 잘 어울리는 거 있죠. 의외의 조합이었어. 일단 상추를 어떻게 뜨겁게 먹냐. 근데 이렇게 익히면은 상추잎은 이렇게 쪼그라드는데 이 대는 살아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맛있네요. 아, 이거 맥주 마셔야겠다, 맥주.
맥주 마실 수밖에 없어. 칭따오. 중국 와서 중국 맥주 처음 먹어보네. 근데 맥주가 덜 시원하다. 아까 제로 콜라가 더 시원한 것 같아요. 생선 안주에다가 맥주 마시기. 한국에서는 혼자 뷔페 가본 적 없거든요. 근데 외국에서는 그때 무슨 초밥, 초밥 뷔페 한번 가고 이번이 처음인데 먹을만 하네요. 여기 보면은 계속 메뉴가 바뀌어요. 아, 아까는 없었던 볶음밥도 나오고 뭐 새우튀김도 나오고 계속 추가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 좀 가져가 볼게요. 아, 이거, 이거를. 谢谢. 구우신 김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무튼 익숙한 맛이에요. 아, 배불러. 솔직히 이런 요리들은 다 말라 비틀어져서 그닥 맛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조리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谢谢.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과일 좀 먹어볼게요. 이거 궁금해서 이거 하나. 디저트랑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Grape. 아, 이거 두리안이었어. 아니, 두리안, 두리안 너무하잖아. 이렇게 십삼 위안짜리 뷔페랑 백구십오 위안짜리 정확히 열다섯 배 뷔페에서 먹어봤습니다. 근데 열다섯 배인데 솔직히 말하면 만족도는 십삼 위안이 더 큰 것 같아요. 가성비를 따지고 보면 십삼 위안짜리가 훌륭했다. 여기도 뭐 나쁘진 않은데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왔나 봐요. 아무튼 그랬습니다. 이번 중국 뷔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이건 그냥 작은 귤인데요? 제 귤이었어. 너무 귀여워. 귤인데 달다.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어, 초코, 초코 플리즈. 네, 谢谢.